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이게 전부일까요, 계장님?
원점부터 다시 시작하시죠. 어제 현장에서 기자들이 촬영한 영상 전부 다 복사했으니까 거기서부터 다시. 제 직감으로는 그렇거든요. 이게 귀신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빠져나갈 수는 없다. 거기다 암만 운전만하지만 경찰로 변장해서 잠입을 했다는 게, 야, 이거 내부 조력자가 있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 아닐까요?
원점부터 다시 시작한다.
그동안 협조 감사드립니다. 마사지 너 어떻게 지내냐? 뭐 하는 거냐 너? 왜 아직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 나 결혼도 했다. 작년에 애도 낳았어. 들었어. 근데 가끔 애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이유 없이 막 사람을 때릴 때도 있고. 넌 괜찮은 거야? 아직도 벗어나지 아니, 우리 김생 괜찮아.
산이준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오후 3시인데요.
말이지.
제가 오전에 춘장을 주워온 거를 이제 오후에 세척을 할 겁니다. 지금 공장, 이제 여기는 저희 1공장 사무실이고요. 2공장에서 지금 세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쪽에 세척하는 모습을 촬영하러 가겠습니다. 여기서 2공장까지는 대략 한 5분 정도 걸립니다. 지금 9월 9일 오후 3시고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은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채취한 충령이 대략 한 150kg 정도 되는데요. 네. 세척을 하고 건조를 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각본 없이 대본 없이 고스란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 대부분 5장 회원님들입니다. 제가 유튜브 동영상은 다른 쪽에 공개를 안하고 5장에만 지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충령에 대해서 아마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이 방송은 지금 제가 유튜브에 지속적으로 남겨놓을 동영상이어서 효능 효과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기는 조금 어렵고요. 충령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 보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충령은 뭐냐면 개달의 열매를 말하는데요. 그냥 개달의 열매가 아니고 개달의 열매에 어떤 벌레가, 그러니까 곤충이 알을 까는데요. 지금 그 곤충 이름은 우리나라 말 이름이 없습니다. 외국 이름으로 되어 있는 아주 복잡한 곤충 이름인데요. 생긴 거는 꼭 모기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아주 작은 벌레인데 그게 개달의 열매 안에 알을 낳게 되는데요. 그 알을 낳게 되면 원래 대추 모양으로 갸름하게 생겼던 개달의 열매가 아주 울퉁불퉁해집니다.
그러면서 그 울퉁불퉁해지면서 어떤 특수한 물질이 그쪽에서 생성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그 생성된 물질이 체내에 있는 요산을 배출시켜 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충령을 검색하시면 어느 병증에 듣는지 아마 네이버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시고요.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요즘 많이 앓고 있는 그런 병입니다. 아마 주변에 몇 분은 그런 것 때문에 고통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한번 검색해 보시고 지인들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현재는 아직 충령은 판매를 하지 않고요. 이거를 저는 제조 허가를 받은 다음에 정상적인 제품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제조 허가를 내는 데까지는 대략 한 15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9월 말이나 10월 초에 제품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때 기억해 두셨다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충령을 가공하는 제2공장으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까 있던 사무실은 1공장이고요. 거기서는 오디즙, 양파즙, 양배추즙, 군고구마, 군밤 그런 거를 생산하고요. 이쪽 2공장에서는 칡즙, 야관문, 그 다음에 좀 약재, 건재들, 건칙이라든지 아니면 건재, 토복령 이런 거 건조하고 세척하고 말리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오늘 채취해온 충령을 세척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시 후면 도착을 하는데요. 이쪽 옆쪽에 보이는 호수가 보이시죠? 요게 섬진강댐으로 생성된 옥정호입니다. 이거는 정읍시민들 상수원으로 쓰는 곳이라요. 이 근처는 모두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 공장을 짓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동네여서 굴뚝에서 연기 나는 공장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공장이라고 있는 거가 겨우 저희 산이준 이런 가공공장, 한 저희 정도 되는 그런 공장이 한 대여섯 개밖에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면 안에.
자, 지금 공장에 다 왔습니다. 내려서 채취한 충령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아니, 안 돼. 자, 이제 충령 붓다가 말았어, 지금.
일단 저쪽에 세척기에 지금 충령을 넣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데요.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저온 저장고고요. 저온 충령을 잠깐 지금 저온 저장고에 보관을 했었습니다. 이게 몇 킬로 되겠냐? 한 30킬로 돼?
20.
아우! 25에서 30킬로 되겠다. 어우! 저는 한 손으로 못 들겠습니다. 저 세척기 쪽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 꺼내면 안 돼, 동수야. 동수야. 다 꺼내면 안 돼. 야, 오늘 갖다 넣으면 400kg 돼.
지금 이게 충령 세척기입니다. 지금 땅에 떨어져 있는 걸 주웠기 때문에 이물질이 좀 제법 많습니다.
아, 구름 하나 갖다 오라고 좀 놈아.
나뭇가지나 이파리 이런 것들이
야, 구름 갖고 너 어차피 들었다 말다 하는 거 똑같아. 야, 구름으로 치고 덩구렁이 해야지.
있는데, 지금 여기에 대략 한 150kg, 200kg 정도는 들어갈 것 같은데 몇 킬로 들어가? 지금 넣은 게 대략 지금 한 200kg 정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오장 밴드에서 이 영상 보시는 분은 지금 9월 9일 지금 3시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3시 12분인데요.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어떤 각본 없이 대본 없이 고스란히 그냥 실시간으로 보여드립니다. 지금 이틀간 모아놓은 충령 지금 꺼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씻어놓은 거 아니야?
아니, 이제 씻으려고.
야, 감 벌써 홍시가 다 됐어.
벌레 먹은 거야, 벌레 먹은 거야?
있는데요. 홍시가 열렸습니다. 얘는 썩었고 여기 지금 홍시가 달려있네요. 제가 키가 작습니다. 오, 여기도 홍시가, 네, 감 홍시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이것도 다 샀어.
지금 몇 킬로? 한 400킬로 넣는 거야?
500kg 들어간다니까. 500kg 넘게 들어갔다니까.
충령입니다. 지금도 옥션이나 뭐 지마켓 11번가 같은데 가서 보시면 아마 충령 엑기스라고 해서 판매하는 분들이 제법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그거보다 더 진하고 더 약성이 뛰어나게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채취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양을 더 많이 넣어서 더 진하게 만들 겁니다.
지금 토탈 몇 킬로야?
500km는 내가 정확하게 몰라.
제가 충령을 채취하면서 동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매끈하고 갸름한 게 개다래 열매라고 말씀드렸었고, 그 개다래에 벌레가 알을 넣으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해지면서 약성이 뛰어난 충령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개다래는, 매끈한 개다래는 약성이 없는 거고요. 지금 여기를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대추처럼 매끈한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저희는 약성 없는 개다래 열매는 채취를 해오지 않고요. 지금 보시면 매끈하게 생긴 대추처럼 생긴 거는 단 하나도 안 보일 겁니다. 전부 약성이 뛰어난 제대로 된 충령만 지금 골라왔습니다. 지금 이 통이 토탈 500kg 용량 통인데요. 거의 가득 채웠습니다. 여기서 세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수 안에 가면 이 파이프 라인에 밸브 있어. 이 파이프 라인에 밸브. 하얀 파이프 라인.
여기서 지금 요쪽 이제 위에 호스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호스를 통해서 물을 집어넣고
이거 펌. 이렇게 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세척기 돌아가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세척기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3분 정도 기다리면 이제 물이 쏟아지기 시작해. 지금은 섞이니까 물이 나오려고 하지. 조금씩 나오고. 1시간 정도 되면 깨끗이 다 나와.
총량이 500kg가 지금 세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산이준입니다. 이제 세척된 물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밑에 이물질하고 지금 부정물이 지금 밑으로 쭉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옆에 있는 요 기계는 약재 절단기입니다. 여기에 지금 토복령이나 칡 이런 거를 절단을 한 다음에 건재로 말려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소형 절단기고요. 지금 저 축령은 대략 한 30분 정도 세척을 하면 깨끗하게 나올 거고요. 저게 세척되는 동안에 잠깐 말려놓은 축령을, 건조시켜 놓은 축령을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 요즘에 충령 줍느라고 정신없이 공장을 왔다 갔다 해서 좀 공장 내부 약간 지저분합니다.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즙을 생산하는 건 거의 없고요. 지금 축령하고 약재 채취 중이라 들어가서 말려놓은 축령을 보겠습니다. 네. 요게 말려놓은 축령입니다. 이거를 그냥 말리면 안에서 알들이 부화를 해서 싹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알들이 부화가 안 되게 급속하게 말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뜨거운 전기 건조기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축령이 있습니다. 이게 말린 축령입니다. 이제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말른 거나 뭐 즙이 나오는 거는 아니고요. 여기에 물을 첨가해서 물을 끓이게 되니 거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좋은 약성만 추출을 해내는 겁니다. 열이라고 해서 물을 넣고 끓이는 겁니다. 오늘은 정신없이 동영상을 촬영하느라고 막 준비 없이 해서 지금 영상이 좀 그럴 것 같은데요. 이거 촬영 중단하고 제가 오늘 오후에, 오늘 새벽부터 쭉 있었던 내용을 시간별로 다 동영상을 정리를 해서 밴드에 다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꼭 축령 네이버에 검색 한번 해보세요. 주변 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수도 있는 약재입니다. 이상 9월 9일 토요일 오후 3시부터 실시간 방송으로 촬영을 한 산이준입니다. 대략 한 25분 정도 촬영을 했는데요.
이제 아까보다는 물이 조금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지금 한 30분 정도 더 돌려야 됩니다. 지금 충령 세척 중입니다. 오장 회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영상 다 보시고 네이버에 충령 꼭 검색 한번 해주십시오. 이상 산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또 이거 촬영 준비하려면 조금 복잡합니다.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스마트폰으로 카메라 종료를 해야 됩니다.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